김병기 의원의 아들은 두 번은 필기에서 탈락한 것으로 알려졌다면서 홍장원 1차장이 압력을 행사해 김병기 의원 아들을 특별 채용했다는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. 어떤가요?
지금 김계리 변호사님 정치하시는 거예요? 저 스카이데일리 이번에 폐간된 언론 아닙니까? 헤드라인에 보면 국정원에서 부인했다고 나오는 내용이지 않습니까? 다 끝난 얘기인데 왜 자꾸 그걸 들치시면서 저한테 더 씌우려고 그러세요?
네, 알겠습니다.
언론에서는 물론 오보가 있을 수 있고 있는데
네, 그럼 다시 한번 여쭙습니다. 김병기 의원의 아들이 국정원 공채에서 세 번 탈락했는데 두 번은 필기에서 탈락한 것이 맞습니까?
그때 제가 비서실장이지 인사처장이나 기조실장이 아닌데 왜 그걸 저한테 뭐라고 일하십니까? 전 비서실장이었어요.
아니요. 제 질문은 김병기 국회의원의 아들이 국정원
국정원은 사실이 아니야 라고 답했습니다.
아니요.
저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홍장원 증인이 개입했냐라는 것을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김병기 국회의원의 아들이 두 번은 필기에서 탈락했냐라는 것을 질문한 것입니다.
그 관련된 내용을 보도했던 스카이데일리는 얼마 전에 수많은 오보로 폐간된 언론이죠.
제 질문은 김병기 국회의원의 아들이 두 번의 필기에서 떨어져.
잘 모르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제가 인사처장이 아니라 그랬잖아요.
넘어가겠습니다.